잠이 오지 않는다? 저녁 아홉 시 이후 먹으면 잠이 쏟아지는 음식 네 가지. 안녕하세요. 어르신들의 백년 건강을 책임지는 백세밥상의 노년영양학 연구자입니다. 오늘 속 시원하게 알려드릴 테니 편안하게 귀 기울여 주세요. 어르신들, 오늘 밤도 캄캄한 천장만 바라보며 언제쯤 잠이 들까 하고 가슴 답답하게 뒤척이고 계신 건 아니신지요? 뜬 눈으로 밤을 꼴딱 지새우는 그 외로운 마음 제가 잘 압니다. 그런데 혹시 매일 저녁 어르신이 무심코 드신 바로 이것 때문에 그 달콤한 잠을 도둑맞고 있다는 생각 혹시 해보셨나요? 오늘 이야기 마지막에 많은 분들이 놓치고 있는 아주 결정적인 실수 한 가지를 꼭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집중해 주세요. 하지만 너무 걱정은 마세요. 독한 약이 아니라 우리 부엌 찬장에 늘 있는 음식만으로도 아기처럼 포근한 잠자리를 되찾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귀한 건강 정보를 놓치지 않으시려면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럼 첫 번째 꿀잠 음식부터 바로 만나볼까요? 바로 상추입니다. 마치 지친 마음을 가만히 토닥여주는 어머니 손길 같은 채소지요.
상추 줄기를 톡 하고 자르면 하얀 진액이 끈적하게 묻어나오잖아요. 바로 그 안에 락투카리움이라는 아주 고마운 성분이 숨어 있답니다. 이게 꼭 걱정으로 잔뜩 굳은 마음에 괜찮다, 괜찮다 하고 다독여주는 천연 안정제처럼 우리 몸의 긴장을 스르르 풀어주는 역할을 해요. 실제로 부산에 사시는 박 어르신께서는요, 저녁상에 상추쌈을 넉넉하게 싸서 드신 날에는 참 신기하게도 밤새 한 번을 안 깨고 아침까지 푹 주무신다고 합니다. 오늘 저녁 어르신 밥상에도 푸릇푸릇한 상추를 넉넉히 올려보시는 건 어떨까요? 두 번째 음식은 바로 호두입니다. 이건 우리 뇌를 위한 자장가라고 생각하시면 딱 맞습니다. 호두 속에는 트립토판이라는 아주 기특한 성분이 들어있어요. 어렵게 생각하실 것 하나 없습니다. 우리 몸이 자, 이제 그만 쉬고 잠잘 시간이야 하고 신호를 보내는 수면 호르몬, 멜라토닌을 만드는 재료가 바로 이 트립토판이거든요. 한 연구 결과를 보니까요, 호두를 꾸준히 먹으면 우리 몸의 멜라토닌 수치가 글쎄 무려 세 배까지 높아질 수 있다고 합니다. 정말 놀랍지 않으세요?
안양에서 십 년 넘게 잠 때문에 고생하셨던 최 어르신은요, 매일 밤 잠들기 전에 호두 딱 두 알을 꼭꼭 씹어 드시는 습관을 들이셨대요. 이제는 그 어떤 비싼 보약보다도 이 호두 두 알이 당신의 꿀잠을 지켜주는 진짜 보약이라고 하시네요.
세 번째 음식은 달콤하고 부드러운 바나나입니다. 마음은 편안한데 이상하게 몸이 뻣뻣하게 뭉쳐서 잠 못 드는 분들께는 이게 아주 그만입니다. 바나나 안에는요, 숙면을 돕는 삼총사가 사이좋게 들어있어요. 첫째, 마그네슘은 어깨나 등처럼 단단하게 뭉친 근육을 부드럽게 풀어주고요. 둘째, 칼륨은 자다가 갑자기 다리에 쥐가 나서 악 하고 깨는 걸 막아줍니다. 마지막으로 아까 말씀드린 트립토판이 마음까지 차분하게 가라앉혀주지요. 잠자리에 들기 한두 시간 전에 바나나 한 개만 드셔보세요. 뻣뻣했던 온몸이 노곤노곤해지면서 몸과 마음의 편안한 휴식을 선물 받는 기분이 드실 겁니다.
자, 마지막 네 번째 음식입니다. 어릴 적 어머니가 데워주시던 기억이 새록새록 떠오르는 따뜻한 우유 한 잔입니다. 평온한 밤을 약속하는 것 같지 않으세요?
우유가 잠에 좋은 이유는 바로 트립토판과 칼슘의 환상적인 궁합 때문이에요. 트립토판이 숙면을 위한 재료라면 칼슘은 우리 뇌가 그 재료를 잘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열쇠 같은 역할을 하거든요. 이 둘이 딱 만나야 비로소 숙면의 문이 활짝 열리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게 하나 있습니다. 차가운 우유는 우리 몸을 깜짝 놀라게 해서 오히려 정신을 번쩍 들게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꼭 따뜻하게 데워서 뱃속부터 온기가 스르르 퍼져나가는 것을 느끼면서 천천히 드시는 게 좋습니다.
자, 드디어 제가 처음에 약속드렸던 가장 중요한 내용입니다. 지금까지 알려드린 네 가지 음식을 아무리 잘 챙겨 드셔도 이것 하나를 모르시면 여태까지의 노력이 전부 헛수고가 될 수도 있습니다. 동두천에 사시면 한 어르신께서 제게 하소연을 하셨어요. 제가 알려드린 대로 저녁마다 호두, 바나나를 꼬박꼬박 챙겨 드셨는데도 밤만 되면 눈이 말똥말똥해져서 미치겠다는 겁니다. 대체 무엇이 문제였을까요?
정답은 바로 이 한 잔의 차이였습니다. 어르신께서는 건강에 좋다는 생각에 식후에 꼭 녹차를 드셨던 거예요. 하지만 녹차 속 카페인은 잠을 깨우는 성분이잖아요. 잠을 부르는 음식을 드시고 잠을 쫓는 음료를 드셨으니 효과를 보기가 어려웠던 거죠.
그리고 이 어르신의 저녁 습관에는 또 한 가지 문제가 숨어 있었습니다. 바로 숫자 셋과 관련이 있었죠. 아무리 위에 부담이 적은 음식이라도 잠들기 바로 직전에 먹으면 위가 그걸 소화시키느라 밤새 쉬지를 못해요. 속이 더부룩하면 깊은 잠을 잘 수가 없겠죠.
잠들기 최소 세 시간 전에는 모든 식사를 마치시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자, 그럼 오늘 밤 꿀잠을 위한 다섯 가지 약속을 정리해 볼까요? 첫째, 마음을 다독이는 상추. 둘째, 수면 호르몬의 재료가 되는 호두. 셋째, 뭉친 근육을 풀어주는 바나나. 넷째, 몸을 따뜻하게 데워주는 우유. 그리고 가장 중요한 다섯 번째 약속. 저녁 식사는 잠들기 꼭 세 시간 전에 마치고 카페인 음료는 멀리하는 것. 절대 잊지 마세요.
오늘 저녁 어르신의 건강한 백세 밥상은 무엇으로 채워질 예정이신가요? 오늘 배운 음식들로 어르신의 밤이 한결 더 포근하고 평온해지기를 제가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혹시 어르신들께서 알고 계시는 또 다른 꿀잠 비법이 있다면 다른 분들을 위해 댓글로 꼭 좀 나눠주세요. 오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백세밥상은 다음에도 어르신들의 건강을 위한 알찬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